망막색소변성증의 세 번째 방법. 망막색소변성증은 망막에 있는 막대 모양의 세포들이 이 혈액 공급이 안 되면서 세포들이 죽어가는 겁니다. 우리 몸의 육십 조의 세포들은 모두 다 혈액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. 그래서 혈액이 순환이 안 되면 산소 영양분을 공급 못 받으니까 죽어간다. 그래서 망막이 영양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. 망막으로 혈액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혈액을 공급을 받아도 영양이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. 그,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물을 먹어도 내가 흡수를 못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혈액이 공급이 되어도 이 영양증, 영양이 공급이 안 되는 증. 또 각막이 영양증이라는 게 있습니다. 각막에 이 각막은 이제 혈액이 혈관이 없는 부위니까 인공 여기 눈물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는데 산소 영양분을 공급이 안 이 가도 각막이 영향을 못 받는 겁니다. 분리된다. 영양분으로부터 분리된다. 그러니까 각막이 얇아지게 되고 휘어지게 되고 상처나게 되고 염증이 생기고 잘 붓게 되고 이렇게 영양분을 공급 못 받는 증상, 그걸 각막이 영양증. 망막에서 생기면 망막이 영양증. 또 망막색소 변성증도 망막에 있는 색소가 사-, 혈액 공급이 안 받지 못하면서 죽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눈, 눈에 있는 망막의 혈액순환이 잘 되려면 혈액이 맑아져야 되고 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수기공법, 뭐 한약과 침치료와 함께 스스로 할 수 있는 거. 우리 몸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. 그래서 손을 가리고 가지고 눈을 감고 손바닥에서 에너지를 넣어주는 거, 수기공법 자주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. 우리 몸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. E 이꼬르 엠씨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. 에너지는 질량의 C제곱 속도, 질량의 속도가 에너지다, 파워다. 그래서 질량 이꼬르 에너지다. 우리 몸은 에너지 덩어리입니다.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에너지를 기라고 표현하는데 에너지가 부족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세포들이, 조직들이, 신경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자주 충전시켜 주는 것, 자주 셀프 에너지 충전법 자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질적 눈이라는 책 참고 삼으시고 이어서 네 번째 방법 설명하겠습니다.